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지금 막 법정 방청 마치고 나오는 길입니다. 최은순 씨, 윤석열 전 총장의 장모 최은순 씨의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 그 사건 오늘 공판이 열렸습니다. 지금 이쪽 의정부 지법 제1신관 7호 법정에서 공판이 열렸습니다. 당초 예정은 오늘 증인신문하고 나서 결심을 할 수도 있다고 했었는데 결심을 하지는 못했고요. 다음 기일에 아마 결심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증인신문이 있었는데 최은순 씨, 안소현 씨, 그리고 김모 씨 세 명이 원래 피고인이에요. 최은순 씨하고 안소현 씨는 사문서 위조, 그리고 위조한 사문서를 행사했다, 그리고 부동산 실명법 위반, 도촌동, 성남 도촌동 땅을 사면서 다른 사람 명의로 땅을 계약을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혐의로 기소가 돼 있는데, 그리고 이제 김모 씨, 함께 기소가 돼 있는 김모 씨는 누구냐면 김건희 씨가 운영하고 있는 코바나 컨텐츠 감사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바로 이 잔고증명서를 직접 위조를 해줬던 당사자예요. 그래서 사문서 위조의 공범으로 기소가 돼 있죠. 근데 이 안소현 씨는 한때는 최은순 씨랑 동업자 관계였지만 지금은 이제 철천지 왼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이러저러한 과정을 거쳐서 별도로 분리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고요. 이 법정의 피고인은 최은순 씨하고 삼서 잔고증명서를 위조해준 김모 씨가 이제 피고인인데, 이 김모 씨가 오늘 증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뤄진 내용은 잔고증명서에 대한 내용이 다뤄진 것이 아니고 부동산 실명법 위반, 그러니까 최은순 씨하고 안소현 씨하고 성남 도촌동 땅을 계약하는 과정에서 이 김모 씨가 가짜 잔고증명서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대출을 중개해주고 이랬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땅의 거래 과정이라든지 이 땅이 실질적으로 누구 소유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검찰이 증인 신청을 해서 증인 신문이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최은순 씨 쪽은 부동산 실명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 부인을 하는 취지예요. 안소현 씨는 지금 그 부분은 시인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사위 명의로 계약을 했었다라는 부분을 시인을 하고 있고, 또 한 사람의 계약 당사자가 모 법인입니다. 모 법인인데 이 법인 명의로 계약한 부분 50%는 최은순 씨가 실질적인 소유자라는 것이 이제 검찰의 공소 사실이거든요. 근데 최은순 씨는 이것도 부인하고 있어요. 뭐 본인의 형사처벌도 걸려 있고, 그리고 이제 세금도 한 30억 원 이제 부과가 돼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책임을 회피하려는 목적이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부인을 하고 있고, 오늘 이제 증인신문 과정에서도 최은순 씨 쪽 변호인은 이 김모 씨 증인신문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최은순 씨가 다른 법인 명의로 그 땅을 취득하려고 한 것이 아니고 그 법인 자체가 그 땅을 취득할 의사가 있었던 것 아니냐, 이런 취지로 계속 증인신문을 이어갔고, 반면에 이제 검찰에서는 꽤 유효적절하게 오늘 증인신문을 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 땅을 계약을 했다가 잔금을 치르지 못해서 계약이 해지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 땅을 누가 취득하냐면 최은순 씨의 지인 강모 씨가 운영하는, 강모 씨의 가족이 운영하는 회사가 이 땅을 취득을 해요. 그래서 그 취득한 땅을 다시 최은순 씨 또는 그 최은순 씨 아들이 운영하는 회사로 되팝니다. 그리고 최은순 씨가 이 땅을 다시 모 건설회사로 다시 팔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시세 차익을 꽤 많이 남겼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최은순 씨가 그 건설회사로 땅을 파는 때 계약금을 3억 원을 받았는데 그 받은 계약금을 최은순 씨와 안소현 씨가 절반씩 1억 5천씩 수령을 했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그렇게 놓고 보면 실질적으로 이 땅의 소유자, 기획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 최은순 씨와 안소현 씨 아니냐. 그리고 이런 비슷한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명의는 다른 사람 명의로 빌렸지만 이 땅에 대해서 권리를 행사하고 뭐 처분권이라든지 또는 관련된 자금 사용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했던 것은 최은순과 안소현 아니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증인인 김모 씨도 부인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검찰이 증인신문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이 땅의 실질적 소유주, 계약 당사자는 최은순과 안소현이었다라는 부분을 꽤 유효적절하게 입증을 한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안소현 씨는 인정을 하고 있어요. 시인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세금도 30억 원 부과를 받고 이랬다는 거예요. 근데 최은순 씨는 그 부분도 지금 부인을 하면서 법정에서 부인하는 취지로 이렇게 증인신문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 사건은 본류가 핵심이 이 부동산 명의신탁이 아니고 잔고증명서 위조입니다. 잔고증명서 위조하고 그것을 뭐 대출받거나 또는 계약기간을 연장하거나 이럴 때 이제 사용을 했다. 그래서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이게 이제 본류에 해당이 되죠. 근데 참 경천동지할 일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세계일보가 보도를 한 거죠. 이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과 관련해서 대검에서 변론 자료를 작성했다. 지난번에는 무슨 뭐 정보 수집해가지고 자료를 작성했었는데 이번에는 그것보다 조금 더 보강을 해서 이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에 특정을 해서 함께 기소가 돼 있는 안소현 씨를 뭐 상습 사기꾼이라고 표현했던가요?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최은순 씨는 오로지 그냥 피해를 당한 것이고, 이런 법리 검토와 그리고 최은순 씨 측 변호인의 주장과 그리고 검찰의 내부 정보망을 조회를 해야 확인할 수 있는 정보들까지 담아서 마치 변론 요지서를 보는 것 같아요. 그 세계일보가 세 쪽짜리 이 전문을 공개를 했거든요. 근데 이걸 내용을 쭉 읽어보면서 제가 조금 의아하게 느껴졌던 것이, 이게 제3자 관점에서 작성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드러내는 게, 다른 사건 관계자들은 뭐 안모 씨, 김모 씨 이렇게 이름으로 성과 익명으로 기재가 돼 있는데, 최은순 씨에 대해서는 장모, 장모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기재가 됩니다. 중간에 한 두 번 정도는 윤 총장 장모 뭐 이렇게 표현이 되기는 하는데, 그 밖에는 대체로 그냥 장모, 장모, 장모 이렇게만 기재가 돼서 이것이 3인칭으로 작성된 것이 아니고 뭔가 당사자 입장에서, 예를 들면은 윤석열 전 총장 입장에서 작성된 듯한 문서로 보이는 그런 표현들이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문건이 실제로 어디서 작성이 된 것인지, 그리고 윤석열 전 총장이 지시하거나 보고를 받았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향후 있을 수사를 통해서 확인이 되겠지만, 어쨌든 최은순 씨는 지금까지 모든 혐의에 대해서 잔고증명서를 위조를 하는데 공모를 했고, 다만 사용한 것은 주로 안소현 씨가 했고, 그리고 그것을 위조 가짜라도 좋으니까 잔고증명서를 만들어 달라고 했던 것도 안소현 씨다라면서 안소현 씨한테 책임을 다 전가를 하고 있어요. 최소한의 범위만 지금 인정을 하고 있고, 심지어 안소현 씨가 본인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이 부동산 실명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도 최은순 씨는 그것조차도 지금 인정하지 않고 이렇게 법정에서 증인신문을 통해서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인이 원래 다 한 명이 더 있었어요. 이모 변호사인데, 이분은, 이 변호사가 누구냐면 안소현 씨의 사건을 선임한 변호사입니다. 안소현 씨가 이 도촌동 땅을 계약을 하고 나서 잔금을 치르지 못해서 계약이 해지됐는데, 그래서 계약금을 몰취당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몰취당한 계약금을 반환해달라라면서 청구한 소송이 있어요. 그 소송이 진행 중인데 그 사건을 수임한 변호사입니다. 이모 변호사인데, 최은순 씨 쪽에서 이 이모 변호사를 증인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출석하지 않고 오늘도 출석하지 않아서 오늘은 이제 과태료 500만 원 부과 처분을 결정을 재판부에서 했고요. 근데 최은순 씨 쪽에서 여전히 꼭 이 사람 증인 신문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해서 증인 신청을 취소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를 해서 다음 기일에 다시 한번 증인 출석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예정되어 있는 기일은 다음 기일에 10월 28일에 이 이모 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증인 출석 요구를 하고, 그리고 최은순 씨 쪽 변호인은 최은순 씨에 대해서 피고인 신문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최은순 씨에 대한 피고인 신문이 진행이 되고 다른 변수가 없다면 그날 바로 이제 결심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결심을 하게 되면은 양측이 최후 변론을 하고 그 다음에 검찰의 구형까지 나오게 되겠죠. 자, 이런 일정으로 앞으로 예정돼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공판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나기 전에 일반인 방청객이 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기자들이 지난번 공판 때는 2명 들어왔었는데 오늘은 그나마 한 3명 정도가 들어오기는 했어요. 근데 일반인 방청객이 아무도 없고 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인데 너무들 무관심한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서 혹시 방송 보는 여러분들께서라도 잊지 말고 이 사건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0월 28일에 결심 공판이 있으니까요. 별다른 일이 없다면 그날도 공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